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 여기 지금 중계동 대장 아파트 저번하고 달라진 점이 여러 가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TV 벽면 지금 현재 필름까지 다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된 상태고요. 이런 필름 이제 줄눈이라고 하죠. 저희가 매지선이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은 요번에 최대한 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해봤습니다. 여기 안에 이제 TV가 완전 매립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들이 지금 나와 있죠. 이렇게 선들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벽면 같은 경우 나머지 요 사이는 이제 도배 마감이 되고 이런 부분도 다 필름으로 마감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부분은 이제 도배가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이쪽 면도 이제 도배로 마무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폰이나 이런 선도 다 연장해서 지금 이렇게 다 뽑아놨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면 이런 문틀 같은 경우도 필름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문틀이 현재 완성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뭐 안방 들어가 보죠. 안방도 전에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준 집하고 거의 비슷한 필름으로 했는데 똑같은 필름은 아닙니다. 사진상에는 똑같아 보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다른 필름으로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조명이라든지 콘센트 그런 부분들이 들어갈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명을 넣기 위한 선도 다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입구 쪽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제 안방 문틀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기존 문에 비해서 이 구축 아파트 문에 비해서 상당히 큰 문으로 형성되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은 필름, 나머지 부분은 다 이제 도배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 공간은 뭐 이쪽 면은 이제 붙박이장이 들어가겠죠. 붙박이장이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하프로 이제 장이 들어가고 이 위에 이제 선반 같은 옷봉 같은 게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런 부분 이제 잡아주기 위해서 여기 부분은 합판으로 이렇게 보강을 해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각종 이렇게 콘센트라든지 스위치 부분들 다 배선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온 김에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 지금 구축 아파트는 굉장히 작아요. 안방 화장실이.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지금 양변기하고 세면대. 세면대는 이제 저희가 전에도 했지만 라우체의 원형 세면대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라우체 제품이 이렇게 저희가 쓴 지 얼마 안 되는데 써보니까 유의사항도 좀 있더라고요. 유의사항이. 그런 부분은 나중에 또 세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온 김에 이거 보여드릴게요. 그때 저희가 쇼코스로 이렇게 창 분할을 제가 아이소핑크 들고 이렇게 했는데 생각보다 영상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지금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이 만회를 넘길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그게 이제 최종 완성본이 이런 형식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에 창이 하나 생기고 가벽이 이렇게 생겼고 멋지게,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창이 생겨서 이제 공간 분할이 완벽하게 된 거죠. 이게 원래는 그냥 이렇게 안 하면 여기 창이 하나로 생기면 이 가벽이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손이 이렇게 가서 저쪽 반대 사람이 있으면 악수를 할 수 있죠. 이 사이를. 근데 이렇게 완벽하게 분할을 해서 좀 더 디자인 있게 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거실 화장실이죠. 거실 화장실 같은 경우는 저번에 영상하고 거의 비슷한 형태입니다. 이렇게 T자 젠다이를 했고요. T자 젠다이를 하면 기본적으로 인건비가 한 2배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희가 해보니까 좀 많이 들어갑니다. T자 젠다이가. 그리고 이렇게 옷걸이도 걸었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 지금 설치가 이렇게 쭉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쪽에 이제 장이 다 걸릴 거예요. 장이. 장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하프는 그냥 걸면 될 것 같은데 항상 이게 유리 다 끼고 정확하게 실측을 해가지고 거의 딱 맞게 요즘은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학장방인데 학장방 치고는 굉장히 크기가 좀 작아요. 하지만 이 방을 확장을 안 했으면 엄청 더 작았겠죠, 이게. 여기 와서 보시면 이제 이쪽 부분에 이제 침대가 이렇게 낮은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책상이 낮이겠죠. 책상이 이쪽에 이제 낮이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은 선반을 통해 가지고 나중에 다 이제 선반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이제 보강을 쳐놨죠. 선반을 넣기 위해서. 그리고 이렇게 라운드 부분 이렇게 좀 약간 디자인을 줬고요. 그리고 여기는 원래 이제 뒤쪽에 이제 전공구가 있던 자리라서 저희가 전공구를 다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깔끔하게. 뭐 전공구 안 보이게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일단 깔끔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나중에 침대가 들어가고요. 이쪽 부분에 이제 또 가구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런데 몰딩 친 거 보면 좀 깔끔하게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이런 이음새나 이런 데도 봐도 깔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여기까지 됐고, 뭐 발코니는 크게 볼 건 없지만 예를 들어서 발코니 부분도 저희 프로디자인은 다 단열을 많이 하거든요. 다 단열이 이렇게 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오늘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칠을 오늘 뿌렸기 때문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영상 보여드리고 이제 뭐 바닥 붙고 도배되고 이제 조명 달면 이 집도 정말 예쁜 집으로 될 거예요. 아마도 여기 대장 아파트 중에서도 가장 예쁜 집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